지금부터는 조금 더 계산적으로 탈 건데, 그 계산적인 거는 어떤 걸 짚어야 되냐면 브레이킹 포인트.
네. 네.
내가 이 코너는 어디에서 항상 제동할 건지 요거를 이제 딱 어떠한 특정한 위치로 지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감각적으로 계속 타다 보면은 미세한 차이 때문에 일정한 코너링 스피드를 못 만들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조금 더 계산적으로 한번 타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steer는 조금 줄이고 대신 코너링 스피드는 어느 정도 살릴 수 있는 만큼은 살리고, 그리고 특히 전륜차 같은 경우는 코너 중간이나 탈출할 때 엑셀량이 너무 욕심을 내면은 내가 예상한 것보다 라인이 좀 부풀 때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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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게 탈출 언더스티어인데 그것도 내 엑셀량을 좀 적절하게 조절해서 주행 라인을 유지하면서 페이스는 조금씩 올려볼게요.
네.
네. One corner one handle이라 그래서 코너가 뭐 백팔십 도든 구십 도든 하나가 있으면은 가장 이상적인 거는 지그시 감겼다가 딱 풀려야 돼요.
네. 네. 음,
근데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보통 너무 많이 감아서 또 풀고, 또 너무 많이 풀어서 또 감고, 이렇게 약간 흔들리는 모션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아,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요런 게 다 로스고, 이게 저속일 때는 괜찮은데 고속일 때는 이 행동 때문에 차가 이렇게 위험해져요.
아,
예, 그 가장 위험한 게 일 번 코너, 이 번 코너.
네. 아,
예, 내려, 내리막에 차 이렇게 해버리면은 나는 조금밖에 안 움직이는 것 같아도 차는 이렇게 움직여요.
네. 어,
예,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여기서 오른쪽으로 돌린다고 하면은 여기에 힘으로 앞으로 밀어야 돼요.
네. 네. 아,
예, 그러면 내 어깨가 딱 붙어 있죠.
네.
그리고 내려오는 손은 내 몸 쪽으로 약간 당기는 거.
네.
예, 예, 한쪽 손은 밀고 한쪽 손은 당겨야 돼요.
아, 이렇게. 네.
미는 손은 항상 올라가는 손.
네.
예, 왼쪽 턴이면은 오른쪽 손을 여기로 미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시트가 딱 붙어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상체가 편하니까 조금 더 자연스럽고 무게감 있는 스티어링 조작이 돼요.
아, 고정되는구나.
근데 안 밀고 <laughs> 돌리는 힘으로 하면은 어깨가 떨어지니까 이렇게 <laughs> 그래서 계속 미는 힘.
네, 맞아요. 네. 아, 고정돼. 아, 확실히, 네.
약간 미는 힘. 그래가지고 경기차들 선수들 보면은 핸들이 엄청 가까이 있잖아요.
네.
이게 밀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멀면은 못 미니까 이미 펴져 있으니까 힘이 안 받아서 충분히 팔꿈치가 많이 굽혀질 정도까지 내가 앞으로 가든 핸들을 당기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시트 포지션을 맞추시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여기서 뒤에 차 먼저 보내주셔도 돼요. 네. 오케이. 제동하면서 머리 넣고 서서히 가속하면서 쭉 올라갈게요. 어, 시선 처리 좋습니다. 부드럽게 오른쪽.
다리에서 제동. 뒤에 차 먼저 보내줘도 돼요. 이렇게 잘 보셨고, 제동하면서 왼쪽 연속은 여기 살짝 써도 돼요. 오케이. 기어 내리고 오른쪽 붙이고 속도 유지. 파셜. 왼쪽 턴. 충분히 연속 써도 돼요. 오케이. 운전대 풀면서 풀. 그렇죠. 제동하고 머리 살짝 낼게요. 기다리고 계속 기다려야 돼요. 더 넣고 기다려야 돼요. 여기에서 가속. 네. 다 내려가면 제동이에요. 여기서 확실하게. 오케이. 오른쪽. 오, 앞에 차 조심.
오, 이거.
어우. <laughs> 기어 올리고. 오케이. 뒤에 차 먼저 보내도 됩니다.
네.
두 대만 먼저 보낼게요. 좋습니다. 다시 부드럽게. 파셜. 핸들량 유지. 엑셀량으로 쭉 밀면서 풀고. 오케이. 일 번은 안전하게 들어가면 됩니다.
네.
네. 무리 안 하셔도 돼요. 부드럽게 속도 줄이고 계속 줄이면서 내려갈게요. 운전대 오른쪽. 이렇게 기어 내리고.
아이고, 미당.
<laughs>
아, 지금 적응이 안 되네요.
네. 제동하고 서서히 감을게요. 오른쪽 조금 더 감고 파셜 풀가속. 그렇죠. 제동 한번 하고 머리 놓고 파셜 가속 쭉. 그렇죠. 지금 라인 좋아요. 뒤에 차.
보내줄까요?
네. 여기 올라가서 보내줘. 오케이. 다리 밑에서 제동하고 살짝 머리 놓고 조금 빨랐어요.
아, 네.
네, 터닝 포인트 조금 빨랐고 제동하면서 머리 늘 거예요. 그렇죠. 연속 쓰고. 오케이. 제동 한 번 더 하고 오른쪽 최대한 붙이고 속도 유지, 라인 유지. 여기까지 오면 찍고. 그렇죠. 지금 라인이 퍼펙트.
어, 너무 좋아요. 여기 제동 한번 하고 언더 안 나게 기다리고. 조금 급했죠?
네.
맞아요. 요런 거. 네. 운전대 정렬 될 때까지 하중 유지. 오케이. 뒤에 차 먼저 보내도 됩니다. 쭉 밀고, 오케이. 제동하고 머리 넣고, 여기는 삼 단으로 나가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풀악셀 하면서 운전대 풀 거예요. 그렇죠. 여기는 제동하고 기어는 사 단. 오케이. 조금 더 내려갔다가 꺾을 거예요. 오케이. 가속 페달 발 올리고 서서히 가서 운전대 펴지면 풀. 그렇죠. 제동 삼 단. 에이펙스 기다리고 찍고 가속. 그렇죠. 제동 앞에 충분히 머리 놓고 가속 페달 발 올리고 살짝 쭉 서서히 가속하면서 계속 올라갈게요. 왼쪽으로 놓으면 쓰고 오른쪽 턴. 그렇죠. 여기는 엑셀만 살짝 조절하면서 라인 찾으셔야 돼요. 오케이. 다리에서 제동. 여기 너무 급하게 들어가지 않도록. 그렇죠. 제동하면서 왼쪽 밀게요. 먼저 들어갈게요. 오케이. 좀 더 제동. 라인 붙이고 속도 유지. 언더스티어 나기 직전에 코너에서 또 감으로 찾아야 돼요. 오케이. 왼쪽 붙이고 언더예요.
네.
<laughs> 가속. 제동 살짝 하고 제동 포인트 조금 더 일찍.
네.
네. 여기서도 왼쪽으로 계속 유지하면서
네.
정렬 제동. 오케이. 오케이. 다시 제동. 그렇죠. 핸들장 유지, 엑셀장으로 라인 유지할게요. 어, 이제 마지막 코너는 너무 좋아요. 이번 바퀴 돌고 나면 전자제비 하나만 끌게요.
살짝 오른쪽 정렬 제동 쭉 내려갈게요. 왼쪽 바퀴 연속까지 다가가면은 살짝 턴. 오케이. 가속 페달 팔 올리고 오십에서 확실하게 제동. 뛰어내리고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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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제동하면서 머리 댈게요. 오케이. 지금 약간 이렇게 차가 옆으로 흐르려고 하는 느낌이 가장 좋은 이상적인 모션이에요.
네. 아.
이게 진입 오버가 생기려고 했는데 전자장비가 잡아준 거예요.
네.
네.
아.
제동을 잘 썼다는 거예요.
네.
네. 제동 한번 하고, 그렇죠. 부드럽게 가속. 뒤에 차 먼저 보낼게요. 기어 줄이고 왼쪽으로 가게끔 오른쪽에 붙을게요. 됐습니다. 이거 ESC 스포츠만 한번 네.
네. 요거 한 번 더.
지금 눌렀어요?
아, 아 아닙니다.
제가 한번 누를게요.
네.
네. 이제는 약간의 요도 생길 거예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부드럽게 페이스는 좀 낮추셔도 돼요.
네. 네.
대신 장점은 이제 코너링 중에도 엑셀이 먹을 거니까 언더가 더 생길 수도 있어요.
네. 네.
이걸 느끼면서 조절할게요.
네.
뒤에 차 먼저 보내고 다시 이렇게 핸들량 유지. 그렇죠. 자연스럽게 정렬 제동 기어 내리고 왼쪽 붙이고 파셜. 오케이. 기어 올리고 일 번은 안전하게 갈게요. 살짝 돌려놓고 기어 내리고 조금 더 내려갈게요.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네. 가속. 그렇죠. 이번에 너무 깔끔하죠.
네.
네. 제동 머리 놓고 가속 페달 바로 올리고 밟으면서 넣을게요. 더더더더더더. 그렇죠. 제동하고 머리 넣을게요. 가속 페달 바로 올리고 나쁘지 않아요.
이제 라인이 좀 커지려고 하죠.
네.
이게 코너링 중에도 이제 가속 페달이 인식을 해서 그래요.
아,
네, 그래서 이 양을 내가 엑셀량을 조절하면서 코너 탈출 레일도 만드시는 거예요.
네. 네.
뒤에 앞에 차 보고, 네, 이따가 안전하게 추월할게요.
네.
앞에 우리가 아직 못 본 것 같으니까. 어, 그렇죠. 다시 오른쪽 붙이고 찍고 왼쪽 라인 충분히 충분히 가속하고 제동은 살짝 조금 과해요.
아,
어, 요것도 약간 언더.
네.
네. 충분히 내려가서 여기서 확실한 제동. 오케이. 지금 제동 암벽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더 올리셔도 돼요.
네. 아, 네.
네. 조금 더 자신감 있게. 그래서 에이비에스가 개입 할락말락 조금 들어올 정도까지. 네.
에이비에스 개입하는 느낌은 드드드드 하는 그런 건가요?
발끝에서 진동이 확실하게 올 거예요.
아,
네. 하션 왼쪽 풀고, 오케이. 돌리고 제동 하단. 충분히 제동, 충분히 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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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동. 오케이. 요 정도 속도까지 맞춰야 돼요.
네.
예. 이제 여기서 풀가속으로 올라갈 거예요. 제동, 코너의 속도 유지, 엑셀, 가속. 오케이. 여긴 너무 좋아요. 충분한 제동. 그렇죠. 가속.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살짝 엑셀만 떼고 풀 제동, 라인 부드럽게 앞으로 밀면서. 오케이. 지금 리듬감이에요. 제동하면서 왼쪽 연속 밟고 올라갈게요. 계속 왼쪽 왼쪽 과감하게. 그렇죠. 확실하게. 그렇죠. 속도 유지. 왼쪽 턴 언더 안 나게 엑셀 엑셀 떼고. 오케이. 풀 가속. 정렬 제동하고 들어갈 거예요.
아, 네.
지금은 근데 계속 감겨져 있는 상태에서 제동을 하고 있죠.
네.
네. 여기 라인 있다가 나와서 조금 잡아 드릴게요.
네.
확실하게. 오케이. 그렇죠. 이 정도. 네. 디에스 완전히 켜있는 거랑 좀 다르죠?
네.
네.
뭔가 뒤가 자꾸 네, 네.
같이 좀 기분 좋게 따라오죠.
그런 느낌.
지금 몇몇 구간은 되게 잘하고 있어요. 제동 머리 넣고. 그렇죠. 지금 트레일 브레이킹이 생각보다 너무 잘하고 계셔서 진입 오버가 나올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이렇게 확 안 생기는 거는 전자장비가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네.
마지막에 제동 계속 물고 들어갈 거예요.
네.
오케이, 여기서 가속. 그렇죠. 계속 풀. 오십 제동. 서서히 감고 에이펙스 찍고 속도 유지. 풀 악셀. 오케이, 지금 가속 포인트 너무 좋아요.
아, 네.
제동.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제동 확실하게 부드럽게 넣고 떨어지면서 가속. 그렇죠. 이 리듬감.
아, 네.
제동하면서 왼쪽 연속 칠 거예요. 한 번 더. 그렇죠. 언더 안 나게 기다리고 엑셀량 욕심 너무 많이 내면 안 돼요.
네.
라인 위주로. 그렇죠. 확실하게. 그렇죠. 언더 안 나게. 오케이. 지금 딱 좋아요.
네.
다 내려가고 내려가고 여기서.
아,
<laughs> 지금은 초반에 너무 부드럽게 들어갔어요.
네. 아, 네.
그냥 꽝 올려도 되는데.
아, 네.
<laughs>
아, 그, 그 느낌이.
제동. 기다리고 기다리고. 오케이. 조금 빠르니까 언더 나려고 하죠.
네.
네. 약간 한 템포씩 기다려줘야 돼요.
네.
이번 바퀴를 살짝 쿨링 할게요.
네.
제동하면서 운전대가 감기면은 오버스티어가 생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counter steer를 해줘야 되는 모션이 생길 거거든요.
네. 네. 아,
이번에는 understeer도 엄청 많이 줄였어요.
네.
네. 충분히 이제 서서히 가속 페달을 이렇게 안 밟고 이렇게 지금 밟는 모션도 나와가지고, 예, 너무 예쁘게 라인이 잘 맞아 떨어졌어요.
네.
운전대 푸는 타이밍이랑.
네.
이제 기본기는 이 정도면 이제 충분하신 것 같고, 다음부터는 그냥 바로 진입 오버 <laughs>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거까지 조금 감 잡으면은 이제 웬만한 차량 컨트롤을 어느 정도 올라오신 거예요.
네. 네.
네.
아.
근데 지금 이제 기분 좋게 말리려고 하는데 더 안 넘어가죠.
네, 그, 그 순간적으로 뒤가, 그러니까 차가 휘청하는 느- 그 느낌이, 네.
그거는 얘가 잡아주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그거 되는 게 이제 oversteer가 생기려고 하는 거. 네, 살짝 생기면 얘가 마지막에 잡아줘서 그렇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완전히 켜있을 때는 이거 모션도 아까는 안 나왔을 거예요.
네. 아,
네, 그냥 언더만 더 나면 났는데 지금은 기분 좋게 차 뒤에가 방향을 틀어주는 느낌이 났었잖아요.
네. 네.
요거를 몇몇 코너에서 내가 의도적으로 만들 수 있을 만큼 나중에 실력이 올라오실 거예요.
네.
그러면은 그때는 내가 브레이킹으로 방향을 바꾸던 운전대를 감아서 방향을 바꿀 수도 있고, 아, 요 정도까지 나중에는 여유가 생겨요.
아, 네.
<laughs> 지금은 우리가 다 앞바퀴로만 방향을 바꾸고 있잖아요.
네.
나중에는 브레이킹으로 기분 좋게 말 수가 있어요.
아,
아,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아,
예. 여기 가장 좋았을 때 아까 몇몇 모션이 나왔는데, 예. 지금은 전자장비가 다 꺼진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네.
많이 미끄러질 것 같으니까 얘가 잡아는 줬는데, 이거 다 끄면은 그때는 이렇게 직접 카운터 스티어링까지 해줘야 돼요.
네. 아, 네.
예. 요거 감각을 조금 익혀볼게요. 그때는 뒤쪽 우리 공기압을 이제 더 많이 올려놓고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아,
지금 우리가 앞뒤에 한 삼십이로 스퀘어잖아요.
네.
다음에는 뒤에 사십 이상으로 아예 빵빵하게, 예, 일부러.
아, 미끄러진, 아, 일부러.
예. 그렇기 때문에 대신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몇몇 다른 코너들은 페이스를 낮춰서, 예, 연습할 곳에서만 확실하게 미끄러뜨리고 다른 코너는 기본기.
네. 네. 아, 네. 네.
예, 그러면은 정말 기분 좋게 재밌게 차가 쭉쭉쭉 나를 거예요.
네.
그럼 요거를 내가 여유 있게 계속 카운터 스티어링을 좌우로 할 수 있는 감이 생기면은 그때부터는 전자장비를 다 끄고 풀 어택을 할 수 있을 만큼 실력이 나오실 거예요.
네. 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너무 잘 타셨어요.
아, 아, 아닙니다. 코치님 코너에서 근데 옆으로 밀리면서 끼기 나는 소리가 그게 괜찮은 거라 하셨잖아요.
아주 약간씩 나는 정도가 사실 이 타이어를 다 쓰고 있다는 거예요.
네. 아,
끼 해버리는 건 언더인데 기분 좋게 끼 이렇게 스키듬이 나는데 차는 언더가 아니고 코너링이 되고 있다면은 가장 높은 코너링 스피드를 맞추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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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네.
에. 아까 그 모션이 되게 조금 기분 좋게 몇 번 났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저도 그 뭔지 알겠, 근데 저는 그게 한 순간 언더스티어, 어, 네.
네. 아, 아니에요.
네, 아,
네, 거기에서 이제 더 나아가면 언더.
아, 결국, 아, 네.
근데 지금은 소리는 나는데 감긴 방향대로 선회는 되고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딱 최대 맥시멈 스피드를 이 타이어를 다 끌어 쓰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 그런 거구나.
네.
그리고 딱 풀 때 가속 페달을 이렇게 밟아줬어요.
네.
팍 안 밟고.
네.
예. 그래서 되게 예쁜 모션들이 연속적으로 나온 구간도 많았어요.
아,
예. 요 리듬감으로 계속 연습할 거고, 다음번에는 이 ESC 스포츠가 아니라 OFF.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오, 차가 또 이렇게 달라진다고 할 정도로 모션이 달라져요.
네. 네.
그거를 이제 조금 마스터가 되면은 전륜구동 베렌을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는 경지까지 올라가는 거죠.
네. 네. 아, 네.
예. 어, 요 정도도 쉽지 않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